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19학년도 고등학교 2학년 11월달 모의고사 31번부터 34번까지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1번 보실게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overvalue, 자, 과대평가하다죠. 2번에 exchange, 교환하다. 3번에 disregard, 무언가를 무시하다, 버리다. 4번에 cancel, 취소하다가 되겠죠. 5번에 share, 공유하다가 되겠죠. 자, 본문 보실게요. Once we own something. 자, once 뭐뭐 하고 나면 we own something. 무언가를 소유하고 나면 we are far more likely to 빈칸하는 경향이 있다가 되겠죠. 자, be likely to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할 것 같다라는 의미고요. 비교급인 more 앞에 far라고 하는 게 나오면서 비교급을 강조하고 있죠. 자, 소유하면 빈칸할 것 같다라는 거죠. In a study, 한 연구에서 지금 이 명사 study를 꾸며주는 분사 구문이 나오게 되죠. Conducted at Duke University. 자, 듀크 대학교에서 실행된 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주격 관계대명사인 which와 비동사 was가 생략되어 있어요. 분사 구문이죠. 자, 이 연구에 따르면 students, 학생들은 who won basketball tickets in an extremely onerous lottery. 자, 지금 여기에서 who라고 하는 것은 앞에 있는 students를 받아주는 주격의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자, 농구의 티켓을 획득한 학생이겠죠. 굉장히 성가신 추첨에서 말이죠. 그렇다면 이 students에 대한 동사는 바로 여기에 있는 said가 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빨간색 괄호는 바로 관계사절이 되겠죠. One, 하나인데요. That they had to wait in a line. 줄에 서서 기다려야만 했던 그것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that도 마찬가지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돼요. 그리고 to enter, 들어가기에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죠. For more than a day. 하루 이상 줄 서서 복권을 수령한 학생들이 되겠죠. 농구 티켓을 말이죠. 그 학생들은 said 말했습니다. 자, 주어와 동사 이후의 목적어가 바로 접속사의 형태로 생략되어 있었죠. They wouldn't sell their tickets. 그들의 티켓을 팔지 않겠다라는 거죠. For less than. 자, 뭐뭐보다 적게는 팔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On average, 평균적으로 $2,400. 자, 2,400달러보다 작은 돈으로는 팔지 않겠다라는 거죠. But, 그렇지만 students, 학생들은 자, who had waited and hadn't won. 자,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students를 받아주는 관계사절이 되겠죠. 기다렸지만 가질 수 없었던 그 학생들은 said, 말했습니다. 마찬가지 동일하게 접속사 that 생략이겠죠. They would only pay, 지불하겠다라는 거죠. On average, 평균적으로 자, 170달러만을 지불하겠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줄을 섰지만 어떤 아이들은 티켓을 획득했고요. 어떤 사람들은 티켓을 획득하지 못했죠. 그리고 티켓을 획득한 사람들은 더 비싼 값에 팔겠다라고 말을 했고요. 티켓을 획득했다라고 하는 게 바로 소유했다라는 말이 되겠죠. 다음 문장 보실게요. Once a student owned the ticket. 자, 학생들이 티켓을 소유하고 나면 he or she, 그 남자나 그 여자는 saw them, 그것들을 본다라는 거죠. As being worth much more in the market. 시장에서 훨씬 더 가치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Than they were. 그들이 과거에 그랬던 것보다 말이죠. In another example, 또 다른 예시로 본다면 during the housing market crash of 2008. 자, 전치사 during 이후에 명사가 나와 있어요. A real estate website, 부동산 웹사이트는 conducted a survey, 하나의 연구를 했죠. To see. 자, to see라고 하는 것은 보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라는 의미를 가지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 돼요. 자, 그렇다면 이 to부정사 see에 대한 목적어가 바로 how the crash affected가 되겠죠. 의문사와 주어와 동사의 간접 의문문 구조가 되겠죠. 그렇다면 지금 이 괄호 안에 있는 homeowners felt라고 하는 건 주어와 동사가 삽입이 되어 있는 거죠. 집 소유주가 느끼기에 어떻게 그 집값의 하락이 affected, 영향을 줬는가라는 거죠. The price of their homes, 그들의 집에 말이죠. 자신 집에 말이죠. 92% of respondents, 자, 응답자들의 92%는 aware of, 알고 있었어요. Nearly foreclosures. 자, foreclosure라는 말은 압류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92%의 사람들은 압류라는 것에 대해서 알고 있었는데요. 그 사람들은 asserted, 주장했다라는 거죠. These, 이것들이 had hurt, 상처 입혔다라고 말이죠. 피해를 줬다라고 말이죠. 자, 일단 asserted에 대한 목적어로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고요. 그리고 had hurt라고 하는 대과거, 즉 과거 완료가 나와 있게 되겠죠. 상처를 주었습니다. 피해를 줬습니다. The price of homes, 집의 가격에 말이죠. In their neighborhood, 그들의 지역에서죠. 하지만 그렇지만 when asked about the price of their own home, 그들 자신의 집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을 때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asked라고 하는 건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분사구가 되겠죠. 원래 문장에선 when they were asked가 되겠죠. 자신 집의 가격을 물었을 때는 62%가 believed, 믿었다라는 거죠. It had increased, 그것이 증가했다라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집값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올랐다고 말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31번에서는 농구 티켓과 집값을 예로 들어서 설명하고 있고요. 누군가가 어떤 것을 소유하게 되면 그것의 가격은 과대평가한다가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32번 보실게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Interaction with other people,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이 되겠죠. 2번 Individual consumers behavior, 개별적인 고객들의 행동이 되겠죠. 3번 Obvious change in social status, 분명한 변화, 사회적 지위에서의 변화가 되겠죠. Innovative technological advancement, 혁신적인 기술의 발달. 5번 Objective assessment of current condition. 자, 객관적인 평가, 현재 상태에 대한 객관적 평가가 되겠죠. 본문 보실게요. Are the different types of mobile devices. 모바일 device의 다른 타입들이죠. 스마트폰이라든가 태블릿 같은 것들이 substitutes or complements가 되겠죠. Substitutes라고 하는 건 대체제가 되고요. Complements라고 하는 건 보완제가 되겠죠. 지금 비동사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문장에서 보어가 되고 있죠. Let's explore this question. 이 질문을 한번 탐험해 봅시다. By considering, 생각하면서 말이죠. The case of Madeleine과 알렉산드라를 말이죠. 이 두 사람을 가지고 탐험을 하는데요. Two users of these devices. 이 장치들의 두 사용자가 되겠죠. 두 사용자가 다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활용하고 있다는 거죠. 마들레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uses her tablet, 그녀의 태블릿을 사용을 하는데요. To take notes in class, 수업 시간에 노트를 하기 위해서 사용하죠. 그리고 these notes, 이 같은 노트들은 are synced, 자, 연결이 된다라는 거죠. 수동태 표현이죠. To her smartphone, 그녀 핸드폰으로 wirelessly, 무선으로 연결이 되고요. 자, VIA, via라고 하는 건 뭐뭐를 통해서라는 의미를 가져요. Cloud computing 서비스를 통해서 무선으로 연결이 되고요. 자, 그러면 완전한 문장이 나와 있죠. 비동사와 pp 수동태이기 때문이죠. 완전한 문장 나온 후에 ing가 나오는 구가 나온다면 우리는 이런 것을 분사 구문이라고 말을 해요. 그것은 마들레인에게 to review. 지금 allow라고 하는 원래 문장 동사에서의 목적어 목적보어가 to부정사기 때문에 to review가 되겠죠. 그녀의 노트를 확인할 수 있게 한다는 거죠. 그녀의 핸드폰으로 말이죠. 자, 전치사 during 이후에 명사구가 나와 있어요. 그녀가 집에 가는 동안에 말이죠. 다음 페이지 보실게요. 이 알렉산드라라고 하는 사람은 use, 사용합니다. Both a phone and tablet. 자, 핸드폰과 태블릿을 to surf the internet. 인터넷을 서핑하는 것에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Both A and B, A와 B 둘 다란 뜻이 되겠죠. 자, 핸드폰과 태블릿을 인터넷을 서핑하고요. 이메일을 보내고요.
소셜 미디어를 확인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to surf에 대해서 to부정사가 세 가지가 병렬 구조로 이루어져 있죠. 그렇다면 알렉산드라라고 하는 사람은 핸드폰과 태블릿을 동일한 목적으로 동일한 용도로 사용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both of these devices, 이 같은 두 개의 장치는 allow, 허락하죠. 알렉산드라에게 to access online services when she is away from a desktop computer. 그녀가 컴퓨터에서 멀리 있을 때 그녀가 온라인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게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for 마들레인에게는 스마트폰과 태블릿이 are complement, 서로 서로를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she gets greater functionality, 더 커다란 기회를 혹은 기능을 가지게 되겠죠. Out of her two devices, 그녀의 두 개의 장비들을 말이죠. When they are used together, 그들이 함께 사용이 될 때가 되겠죠. 수동태 표현이죠. 자, 지금 여기서 마들레인에게 스마트폰과 태블릿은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말을 했어요. For Alexandra, 알렉산드라에게는 they are substitute, 자, 대체제가 된다라는 거죠. Both smartphones and tablet, 스마트폰과 태블릿 두 개가 다 fulfill, 실행한다라는 거죠. More or less, 똑같은 function, 기능을 말이죠. 이 사람의 삶에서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그녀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가 있겠죠. 자, this case, 이 같은 경우는 illustrate, 보여주게 되겠죠. The role, 하나의 역할을 말이죠. 자, 주어와 동사와 목적어가 나와 있고요. that이 나와 있는데 뒤에 지금 관사가 있기 때문에 명사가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동사가 있는데 그 뒤에는 목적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that은 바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자, 빈칸이라고 하는 게 하는 역할이 되겠죠. In determining the nature, 본질을 결정하는 것에서 말이죠. 무슨 본질이냐면 of the relationship between two goods or services, 두 개의 제품이나 서비스의 본질, 관계를 결정하는 것에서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자, 지금 문장에서 보셨을 때 알렉산드라와 마들레인이 가지는 도구를 사용하는 방식은 모두가 달랐죠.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고객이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제품의 성질이 달라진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consider the likelihood mass production, 대량 생산의 가능성을 고려한다라는 거죠. 2번 simplify the design of his inventions, 그의 발명의 디자인을 자, 간결화, 간소화시킨다. Work with other inventors regularly, 다른 발명가들과 정기적으로 함께 협력한다. 4번 have knowledge of law in advance, 자, 사전에 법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5번 put the customer's needs first, 소비자의 needs를 먼저 둔다가 되겠죠.
자, 본문 보실게요. Thomas Edison was indeed a creative genius. 에디슨은 정말로 창의적인 천재였다라는 거죠. But 그렇지만 it was not until he discovered some of the principles of marketing that he found increased success. 자, 지금 it is that 강조 구문이 되겠죠. 자, 창의적인 천재였지만 이때까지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가 발견했다라는 거죠. 어떠한 마케팅에서의 원칙을 발견하기 전까지는 아니었다라는 거죠. 자, 그게 무엇이냐면 he found the increased success. 그가 성공이 증가한다라고 찾아냈던 바로 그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increased라고 하는 것은 명사를 꾸며주는 PP가 되겠죠. One of his first inventions was, 지금 was라고 하는 동사에 대한 주어는 바로 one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수가 나왔고요. 그의 발명 중에 하나는 although much needed. 지금 although부터 needed까지는 바로 부사구로서 앞에 있는 이 발명품을 수식해주고 있어요. 비록 필요되었지만 자, 실패였다라는 거죠. 그의 발명품이 필요가 되어졌던 건 사실이나 실패가 되었다라는 거죠. 바로 마케팅의 문제였겠죠. In 1869, 1869년에 he created, 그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patented, 특허를 등록했죠. An electronic vote recorder, 전자 투표 기록 장치를 말이죠. 컴마가 나온 후에 관계대명사 which가 나왔기 때문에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계속적인 용법이 되겠죠. 그 기록하는 장치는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totaled, 자, 합계를 냈다라는 거죠. The votes, 투표를 말이죠. In the Massachusetts의 state legislature, 자, 매사추세츠의 주의 입법부를 아니 입법부에서 하는 투표를 계산했다라는 거죠. Faster than the chamber's old manual system. 그 chamber의 의회실에서의 낡은 손으로 하는 수동의 시스템보다 빠르게 계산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To Edison's astonishment. 에디슨이 놀랍게도 it failed. 실패했습니다라는 거죠. 더욱더 빠르게 할 수 있었지만 실패했어요. 에디슨은 had not taken into account, take into account, 고려하다란 뜻이죠. 그런데 고려하지 않았죠. 그 의회 사람들의 습관을 말이죠. 다음 문장 보실게요. They didn't like to vote quickly and efficiently. 자, 그 사람들은 빠르고 효과적으로 투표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They, 그 사람들은 liked, 좋아했습니다. To lobby, 로비하는 것을 말이죠. 그들의 fellow legislators, 동료 입법가들에게 로비를 하는 것을 좋아했다라는 거죠. 지금 이 as가 나와 있는데요. 뒤에 took place라고 하는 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as는 바로 접속사로 쓰여 있죠. 그 투표 행위가 발생할 때 동료 입법가들에게 로비하는 것을 좋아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로비를 하려면 시간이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죠. 에디슨은 had a great idea, 아주 뛰어난 생각을 가졌지만 but 그런데 he completely 완전하게 misunderstood 잘못 이해했죠. The needs of his customers, 그의 고객들의 needs를 잘못 이해한 거죠. He learned from his failure, 그는 그의 실패로부터 배웠고요. The relationship between invention and marketing, 자, 실패로부터 그의 발명과 마케팅의 관계라는 것을 배울 수가 있었죠. 그리고 나서 에디슨은 learned that 접속사 that절을 알게 되었는데요. 마케팅과 발명이라고 하는 것이 must be integrated. 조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동사 원형 나와 있고요. 그리고 PP 구조인 수동태가 만들어지겠죠. 발명과 마케팅이라는 게 통합되어야 한다는 거죠. Anything that won't sell, 판매되지 않는 어떤 것은 지금 이 that은 앞에 있는 anything을 받아주는 관계대명사가 되고요. 그리고 이 sell은 여기서 자동사로 사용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팔리다라는 의미죠. 팔리지 않는 어떤 것은 I don't want to invent, 발명하고 싶지 않다라고 말을 했죠. 그리고 그 사람이 말하기를 its sale, 그것의 판매가 혹은 판매량이 is proof of utility, 유용성의 증거이고요. 그리고 유용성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success, 성공이라고 에디슨은 말했습니다. 그는 깨달았죠. 자, 지금 주어와 동사 나온 후에 목적어 자리에 다시 주어와 동사라고 하는 절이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죠. 그가 해야 한다라고 말이죠. 빈칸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tailor, 딱 맞춰서 만들다라는 뜻이죠. 그의 생각을 그에 따라 딱 맞추어서 만들어 가야 한다라는 것을 이 사람은 깨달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빈칸에 들어갈 것은 보기 5번 소비자의 니즈를 먼저 고려한다라는 거죠. 단순하게 투표 계산을 빠르게 하는 것이 중요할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입법가들은 로비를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빠른 것만이 중요한 것은 아니었다라는 거죠. 보기 5번이 답이죠. 자, 34번 보실게요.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 Attitude drives the various forms of belief. 태도라고 하는 것이 다양한 형태의 믿음을 이끌어간다라는 거죠. 2번에 All aspects of attitude. 태도의 모든 면들은 are consistent with 일치한다. 서로 서로가 말이죠. 3번 Cognitive component of attitude. 태도의 인지적인 구성 요소가 outweigh 능가한다. Affective ones 감정적인 구성 요소를 말이죠.
4번 Components of attitude, 태도의 요소들은 are not simultaneously evaluated. 자, 동시에 평가되지 않는다가 되겠죠. 5번 Our biased attitudes, 우리들의 편향된 태도는 get in the way, 방해합니다. Of preserving biodiversity, 생물학적 다양성을 보존하는 것을 방해합니다가 되겠죠. 자, 본문 보실게요. Attitude, 태도라고 하는 것은 has been conceptualized, has been pp의 현재 완료 수동태가 되겠죠. 태도라고 하는 건 개념화가 되어졌습니다. Into four, 네 가지의 주요 요소로 말이죠. Affective, 감정적인 것. Feelings of liking and disliking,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감정이죠. 두 번째, cognitive, 인지적인 것. 믿음이나 그리고 그 믿음들에 대한 평가가 되겠죠. 그리고 behavioral intention, 행동의 의도가 되겠죠. A statement, 하나의 명시이죠. 전치사 of 뒤에 목적어로 how one would behave라고 하는 의주동의 간접 의문문 구조가 나와 있죠. 어떻게 특정한 사람이 행동할지에 대한 거죠. In a certain situation, 특정한 상황에서요. 마지막 behavior, 행동이 되겠죠. Public attitude, 대중들의 태도는 toward a wildlife species, 야생의 종에 관한 태도, 그리고 그것의 관리에 대한 태도들은 문장의 주어가 attitudes이기 때문에 동사가 are가 나와 있죠. are generated, 만들어집니다 라는 거죠. 수동태가 되겠죠. 대중들의 태도는 만들어지는데요. Based on, 어디에 근거해서이냐면 the interaction of those components, 그 네 가지 요소들의 상호작용을 바탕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In forming our attitudes, 우리들의 태도를 형성할 때 toward wolves, 늑대에 대한 우리들의 태도가 형성할 때 people, 사람들은 strive to, 노력한다라는 거죠. Keep their affective components of attitude. 자, 그들의 감정의 태도의 요소를 consistent with, 자, 일치하게 말이죠. 그들의 인지적인 구성 요소와 일치하게 한다라는 거죠. 즉, 감정과 인지적인 요소를 함께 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사람들은 말이죠. For example, 예를 들어 I could dislike wolves. 내가 늑대를 싫어할 수 있죠. I believe, 내가 믿기에 they have killed people. 자, 나는 믿을 수 있다라는 거죠. 접속사 that절이 생략되었고요. 늑대가 have killed people. 사람들을 죽였다라고 믿어요. 그게 바로 내가 인지하는 믿음이죠. 그리고 접속사 and 이후에 비동사 is가 나와 있죠. 즉 앞에가 주어라는 거고요. 그렇다면 having people killed는 바로 동명사 구가 되어서 명사 역할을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여기서의 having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사역동사였기 때문에 사역동사에 대한 목적어 people에 대해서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과거분사 pp가 나오게 되죠. 사람들은 죽임을 당하기 때문이죠.
자, 사람이 죽는다는 것은 is of course bad, 나쁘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evaluation of belief, 내가 가지는 믿음에 대한 평가가 되겠죠. 늑대가 사람을 죽이고 사람이 죽는 행위는 바로 나쁘다라는 거죠. 그러면 the behavioral intention, 행동의 의도가 that could result from this. 자, 이 that은 앞에 있는 intention을 받아주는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그리고 could result from에서 result from은 뭐뭐로부터 만들어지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this라고 하는 건 바로 앞의 내용을 말하겠죠. 그 같은 우리들의 생각으로부터 만들어진 그 의도는, 행동의 의도는 바로 is to support, 지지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렇다면 문장의 주어인 intention이 바로 to support, 지지하는 것이다 라기 때문에 주어를 수식해주는 보어의 역할, 즉 to부정사의 명사적인 용법이 될 수 있죠. To support a wolf control program, 늑대를 통제하는 프로그램을 지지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실질적인 행동은 may be a history, 역사가 되겠죠. Of shooting wolves, 늑대들을 사냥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in this example, 이러한 예시에서 봤을 때 바로 빈칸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우리가 지금까지 지문을 읽어보시면 네 가지의 구성 요소들이 서로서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죠. 자, 지금 이 문장에는 보기상에서 보셨겠지만 완전한 문장이 들어가게 되고요. 컴마 이후에 ing이기 때문에 바로 분사 구문이 되겠죠. 그리고 and they produce로도 바꿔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만들어냅니다. 부정적인 전반적인 태도들을 말이죠. toward wolves, 늑대들을 향한 태도가 되겠죠. 자, 말씀드린 것처럼 빈칸에는 네 가지의 구성 요소가 서로서로 관련이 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34번의 정답은 바로 2번, 태도의 모든 면들이 각자 각자가 일치한다라는 것이 답이 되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31번부터 34번까지 문제에 대해서 풀이해봤고요. 제 수업 내용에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